전공자, 비전공자에 대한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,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예술에 있어서의 그런 표현은 전공자, 비전공자의 그런 차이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전공자는 전공자 나름대로의 그 역할을 다 하면 되고, 비전공자는 비전공자 나름대로의 그 역할을 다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 따지고 보면 저도 어차피 비전공자인데, 어, 나름대로 그 역할을 다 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그 내용은 뭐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나 뭐 여러 가지 어, 환경에서 보여줄 수 있도록 어, 좀 많이 노력하고 있는 편이고, 그 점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어, 갈수록 관심을 많이 가져주는 것 같아서 나름대로 좀 힘이 되고 있습니다. 네, 많은